네. 응?
야,
아빠 저 오늘 병원 가.
왜?
아파서.
아빠 차 없어.
장호 잠은 잘 잤어?
네.
안녕히 주무셨어요. 이런 거 해야지, 장호.
바이바이.
그래라.
엄마, 아빠.
응.
아프리카 아빠 차 같이 가?
픽업 트럭이랑 아빠 차 같이 갈 거야.
왜?
엄마 데리고 가야지. 오늘도 출근은 하드웨어로. 장호 뭐 사게?
이거 10개 넣을게요. 넣어주세요, 여기다. 좋아. 세주세요.
또 10개 더 필요해요?
1. 아니, 아니야. 이걸로.
2,
3, 4,
3,
6, 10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장호 요거 다시 갖다 놔요. 여기. 어. 아이치.
홈에다 꽂아 쓰는 거. 장호야, 가자. 저쪽으로 이제 가자. 아빠! 이거 봐라. 뭔 줄 알아, 이게? 뭔 줄 알아?
등 긁는 거? 아, 진짜?
아, 나 이게 뭔가 있어. 그래서 아빠 이게 뭐야? 파이프로 뭘 만들었어? 그랬더니 효자손. <laughs>
아버님 어디 계셔?
아빠 어디 갔지?
아버님! 아, 위에 계시네.
위에 있어? 아.
어머니.
아니야, 그냥 인사한 거야. 고기 어때? 어느 정도 익어졌어?
아니, 업무분이 있어서 좀 걸려요.
이제 요리는 약간 껌인 것 같아. 그냥 간단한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진짜 후딱후딱 만들 것 같아, 그냥. 맛은 보장할 수 없지만.
다음에는 더 큰 공사 해볼까?
뭐?
아, 모르죠.
아니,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한 거 있잖아. 제육볶음, 그다음에 뭐 돼지 불고기 뭐 이런 거.
아, 그게 음식이 어렵나? 6인분이 어려운 거죠.
아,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감도 잡았고. 아, 물 좀 주세요, 물. 아, 살살 좀 넣어.
있어요?
<laughs> 다 튀기잖아, 살살 좀 넣어.
더 넣어요?
어, 조금만, 조금만. 됐어, 됐어.
Che. Daging che.
어?
후?
Daging.
후.
Ya.
로비? 뭐야?
아보카도는 크리스가 주문했나 보구만.
아, Salamat.
Selamat ya.
잠깐만. 여보 먹어요. 크리스 까오네.
밥이 없잖아.
네? 먼저 먹는 거 아니에요?
그래, 먼저 먹어.
Thank you.
어제 저녁에 조만이 밥을 많이 안 먹어서 배고플 텐데.
Ikaw kahapon kaon gamay ra.
Gamay kaon sir.
Unsa man.
Ako busog.
배불렀다는데?
욕 먹으니까 배불렀지. <laughs> 크리스한테 잔소리 뭐.
크리스가 싸먹싸먹 해가지고 샤. 아.
Che.
<laughs>
Che.
크리스 너 잠 봤는데
아니야, 이거 섞어서 그런 거야.
밥을 왜 이렇게 못했어? <laughs>
Che. Saya mungkin che.
야, 이제 아버님이 한국말 하니까 이제 크리스는 비사야로 그냥
어? Ako not give you? <laughs> 어머어머. 아, 그 뿔 같았나 봐.
샤 very angry인가 보다.
Sorry, sorry, sorry. 와.
It's okay.
밥을 안 줬구나.
어, 내가 막 나쁘고? 난 당연히 좋다고 생각했는데 안 줬나 봐.
어, ako think, 아, 크리스 very 불속?
Oh my god.
It's okay, ma'am. No problem.
어.
먹지 말라기도 그냥 자동으로 마늘을 거의 한 20일 했을걸? 먹은지?
그럼 아버님 이제 상처 나면 피가 안 멈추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거야? 마늘 먹으면?
그 피가 이렇게 되게 뭐라 그러지? 부담 안 주고 이렇게 뭐라 그러죠?
원활하게?
예, 그러니까
혈액순환에 좋은 거요? 뭐 멈추지 않을 정도로?
그러니까 피를 묽게 만든다고 해야 되나? 끈적끈적한 걸 묽게 해가지고 수술 전에는 마늘도 먹지 말라 그러더라고요.
근데 왜 이게 마늘이 남자한테 좋은 거야?
근데 이 피가 잘 돌면 거기도 잘 돌.
아, 나 잘 돌아, 잘 돌아. 응, 왜?
좀 많이 살아났어요, 아버님?
아니.
비슷해요, 어제랑?
응.
근데 얘만 해도 많이 살았는데, 아버님?
아니, 걔는 그런데,
이쪽이?
어,
오늘 아마 비 좀 오면 내일 확 살지 않을까요?
이게,
오늘 비를 더 주셨어요, 아버님?
오늘 비료가 아니고, 재를 뿌렸지, 재.
아,
했는데,
모링가. 저거 자리 잡았네요.
어떤 거? 이거?
요거요, 모링가.
아, 이거.
한국에서 엄청 대박 나는 거 건강식품이라고.
아, 이게?
네.
아카시아가 아니고?
네네.
이것도 내가 꽂아놨는데, 싹 나는 것 좀 말고.
얘도 살았네.
어, 쟤도 그렇고.
얘도 나요? 아, 여기 나는구나.
어, 어. 버리려고 하다가 국 심어놨는데.
이거 염소가 뜯어먹은 거예요?
모르겠어.
아, 아빠 빨리.
어.
한국에 필요한 거 빨리 해야 된다니까. 전화, 폴딩도어 전화해봤어요?
응, 해봐.
아니면 진짜 아버님 싹 알아봐서 컨테이너를 띄울까요?
응. 유리는 여기서 몇 밀리 나오는지 알아가지고 16mm만 나오면 되거든?
근데 끼기 어렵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, 그때?
유리가 비싸는 거야?
아니야, 그거 오기만 하면 내가 치스들만 오면 내가 할 수 있어.
여기 몇 개 들어가?
여기? 그럼 몇 밀리 들어?
그럼 이거 한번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.
그러면은 저것만 무게 얼마 안 나가.
네.
걔네들 해줘. 유리 빼고. 저것만.
프레임만?
어째 부피값이라.
프레임만.
근데 그러면 30만 원이 아니라 더 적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렇지, 더 빠지겠지. 유리가 빼달라고 하면은.
아이요. 나아까 메트로산?
아, 여기 이제 미장 시작하는구나.
네. 아, 그러네.
좋다.
4m.
4m?
4m라고 잡으면은 600 잡으면은 몇 짝이야?
7장 덜 들어가요.
6, 7에 40, 66에, 66에 36인가?
응.
그럼 600이 넘잖아. 안 되고. 그러니까 지금은 3,900이니까 한 500 얼마씩 될 거 아니야. 7짝 그러면은.
아, 그 사이즈 조절이 돼요?
아, 그럼 조절이 된다니까.
아,
아.
그럼 500 얼마씩이면 딱 맞아. 7짝이야. 그러면은 쉽게 30만 원씩만 잡아도 얼마야?
그래도 비싸네.
37에 22.
아, 근데 조금 아쉬운 게 그러면 폴딩 도어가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네.
왜?
여기에 열어놓고 싶을 때면 그러면 여기를 온전히 다 열어야 되잖아.
아니, 아니지. 주출입문이 따로 있지. 주출입문이. 한 짝만 열리는 문이 따로 있어.
아, 그래요?
진짜?
한 짝만 열려.
응.
그 한 짝만 열고 나갈 수 있어. 그 나중에 이제 다 열어야겠다 그러면 다 모르면 돼. 일로 몰든지. 이거 같은 게 너무 크니까 절반 나눠가지고 양쪽으로 모르면 돼.
어.
그래가지고 닫혀 있을 때는 두 짝이 주출입문이 되든지 이렇게.
음.
두 짝만 열었다 닫았다 하고 나중에 필요할 땐 다 몰고 양쪽. 이게 여기에서 이제 미장, 이 면으로 미장이 똑같이 될 거거든.
응.
그냥 한 번에 해, 한 번에. 여기서 여기거든.
어.
지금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만큼 나와서 그냥 한 번 올라가야 돼. 그게 더 깔끔할 것 같아.
일자가 깔끔하대.
아,
이게 크면은 이중으로 하면 되는데 갭이 얼마 안 돼서.
오신 따라라란따. 이게 출입구가 여기 몇 잡은 거예요, 아빠?
어?
여기 몇 잡은 거예요?
900.
은근 900도 그렇게 좁지 않네요?
좁진 않네.
좁은 줄 알았어, 나는.
아니야.
그러니까 느낌은 약간 어깨가, 느낌만.
나는 이렇게 될 줄 알았어.
900이 일반 방문이야.
아.
아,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감이 없으니까 화장실도, 그냥 크게 잘 나왔는데?
어.
근데 저 전기선 어떻게 해요, 아버님? 저 외로우네?
저쪽으로 빼내야지.
뺄 수 있어요?
땅땅해서, 아니, 철거해서 안쪽으로, 이쪽으로 빼내야지.
아, 너무 외로워 보이는데, 쟤?
아니, 이쪽 건데. 나중에 전기장이 오라고 아니면 라이팅 보고 저쪽으로 빼놓으라고.
와, 근데 진짜 다 싸졌다.
창문 높지 않지? 더 올라, 내려오면 안 되고.
어. 그쵸, 더 내려오면 안 될 것 같아.
다 똑같이 여기 40까지, 여기가.
이거 4번으로 쌓고 있는 거죠?
이 얇은 거.
4번.
봐봐. 답답해요 하고 아침 일어나서 여기 보면, 아, 힐링.
안 되잖아. 이렇게.
비 고였니?
아니요, 아예 물이 없어요.
아, 아침에 비 왔는데 고인 데는 없지?
약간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. 남은 사람들은 확실히 정이 많이 가. 비가 오기 전에 빨리들 가야 되는데. 빠! 이거 아빠, 빠빠 거 아닌가? 긴싸?
어.
금방이구만.
Ikaw, Jamal.
아, 주말 거야?
Huwag ka na rin yung kuwan. Ah, basta. Kuno, sir.
바싸?
Oh.
<laughs>